안녕하세요. 오늘 소개해드릴 현장은 짐이 많아서 창고가 꼭 필요하신 분들이나 각 방마다 에어컨이 필수인 분들을 위한 현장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먼저 거실입니다. 화이트톤의 깔끔한 거실인데요. 6인용 소파도 가능한 사이즈고 이제 앞에 막힘 없이 남향이라서 채광이 우수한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다음은 주방입니다. 주방은 기역자 주방 구조로 되어 있고요. 식기세척기도 기본 옵션, 그리고 싱크대 쪽에 주방 창문 설치되어 있어서 환기 걱정 없으실 것 같습니다. 이쪽에 이제 냉장고 자리 2대 두실 수 있게 마련되어 있고 옆에 있는 발코니는 세탁실로 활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굉장히 넓게 잘 나왔고요. 다음은 안방입니다. 보시다시피 이제 채광도 좋고 퀸 사이즈 침대를 두고도 옆에 공간이 많은데 이 문 뒤쪽으로 이렇게 파우더룸 공간이 있어서 여기를 드레스룸으로 꾸미셔도 좋을 것 같고 LED 터치 조명 거울도 설치되어 있습니다. 안방 욕실에 창문도 설치되어 있고요. 충분히 샤워도 하실 만큼 넉넉한 사이즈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두 번째 침실에도 에어컨 기본 옵션으로 되어 있고요. 세 번째 침실에도 에어컨 기본 옵션, 채광 우수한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메인 욕실에는 샤워 파티션 그리고 마찬가지로 창문이 설치되어 있습니다. 옵션만큼이나 실입주금도 굉장히 착한 현장인데요. 꼭 한번 방문하셔서 직접 비교해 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